들은 알겠죠? 예, 적어봐. 공책에다가, 책에다, 아, 문제지에다가. 이건 owl이에요. Have owl.
Owl.
Owl이 뭐야? 부엉이잖아.
네.
네.
얘는 뭐 당연히 penguin 이런 철자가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건 어렵 쉽진 않아. Penguin, penguin, penguin. 예. 음, 글씨를 그림 확대해보자. 음. Penguin, owl, penguin. 얘 monkey, 얘는 뭐 giraffe죠. 이게 써라면 더 틀려. 어른들도 틀려. 심지어 영어 선생님도 좀 틀리실걸. 철자가 이렇게 어려워. 자, 읽어볼까요? Penguin. 그러니까 그만큼 발음할 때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
Pengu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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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guin, giraffe,
giraffe.
giraffe,
아까 선생님 F 발음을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아?
길게,
F. 그렇죠. 길게. 길게 한다는 건 무슨 말이니? 일부러?
강세,
네, 그 철자가 조금 주의하자. 두 개가 들어간다 이런 말이죠. Giraffe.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걸 shape라고 하죠. Shapes. 여러분 shapes.
shape,
shape, 무늬,
Shape이 뭐야?
모이,
맞아요. 모양. 사실 무늬는 패턴에 가까워. Pattern. 패턴이 무늬, 문양이나 무늬. Shape, shape.
shape,
이건 뭐죠? Star. 얘는 뭐?
star, diamond,
Diamond, heart,
diamond, heart,
heart, flower,
flower. 여기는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걸 두 가지 영어가 있어요. 우리가 요구르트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 무슨 요구르트야?
저다. 아, 아니,
저당,
저당,
제로.
풀.
아,
너 살짝 빠졌다?
어, plain,
해봐. Plain. 그 다음에 solid.
플레이, 아,
solid,
Solid는 원래 고체란 말인데 예, 뭔가 아무 모양이 좀 없는 걸 얘기할 때 solid 합니다. 해봐. Plain,
plain,
plane,
solid.
solid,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날씨 예보를 영어로 뭐라 하냐면 해봐. Weather forecast. 예,
weather
weather forecast,
이건 중학교 때 너무 많이 나와.
forecast.
Weather forecast. 선생님 학생들 대부분 영어 듣기는 다 백 점이 나오는데 가끔 가다가 반에 백 점이 한 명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되 또 이제 여러분은 백 점 맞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이제 듣기가 대부분 학교에서 수행평가를 대신하는 걸로 나와. 그래서 듣기는 점수가 좀 좋아야 돼. 많이 틀리면 틀릴수록 안 좋은 거죠. 자, 아시겠죠? 자, 막 forecast가 뭐냐면 fore가 미리야. cast가 말하다거든요.
네.
그래서 for 여러분, cast라는 단어에서 선생님이 설명해 줄 게 있는데 이 broadcast라고 해서 broad는 넓다는 말인데 널리 말하다. 여러분, 케이비에스 어디예요?
케이비에스요?
음. 케이비에스가 뭐 하는데요?
그 방송 뉴스.
뉴스.
방송국이죠.
아,
에스비에스가 많은 거 많은데,
방송.
방송.
그죠? 엠비씨는 많은데요.
뭐 뉴스 방송.
엠비엔은요?
엠비엔. 엠비엔.
엠비엔이
종편. 이거 막 약간 보수 우익.
아,
우익.
아,
또 이비에스는요?
이비에스 교육.
그 교육.
이 가운데 뭐가 공통으로 들어가?
B.
B.
이거예요.
아, 진짜요?
방송이란 말이에요.
아, 음,
Broadcast. 방송하다. 이거 캐스터라 들어봤어요?
네.
네.
기상캐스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기상캐스터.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종로 삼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서울 지역
서울지역.
서울 지역 날씨?
땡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씨.
어허.
오전 열 시부터 오전 열두 시까지는 눈이 펑펑 내리겠습니다.
뭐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어, 태풍이 오겠습니다.
예.
세 시부터 네 시, 다섯 시는
홍수.
혹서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이 최고 삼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침에.
지구 정말 아닌가요?
지금 정말이죠. 그 실제는 영화에 다루잖아.
아, 진짜요?
어. 자, 그때 바로 해봐. 캐스터라고 그러죠.
네.
이 cast가 그런 단어입니다. 알겠죠? 해봐. Forward media.
네.
여러분, 우선 앞에 전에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Before라고 하죠.
Before.
이게 fore가 이렇게 앞이라는 말이에요.
음,
여러분, 말하다가 영어로 말해요.
Tell.
Tell.
어찌, 어찌지만 말하다니까 저도 마라탕 좋아해요 그러죠. 아, 말하다. 선생님이 말하다니까 뭐 여- 한국말이 아닌 줄 알아?
응.
Foretell이 뭐야? Foretell.
Hotel.
Foretell?
이거 아까 미리라 그랬죠.
네.
네.
미리
미리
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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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일까?
예보.
예보.
맞아요. 예보하다, 예견하다. 그러니까 뭐든지 fore가 들어가면 이제 뭐다?
미리.
앞이란 말이야.
앞.
자, 일단 이거 까봐. 오.
진짜.
왜요?
그러니까 forehead.
For
Forehead.
무슨 이 머리라 이거 뭐라 그래?
이 이마 이마.
임.
이마를 forehead라고 그래. 왜 fore가?
아, 앞.
앞이니까. 알겠죠? 그래, fore는 무슨 뜻이다? 앞이라는 말이다.
앞에.
자, 내일의 날씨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 다음 주 뭐, 어, 여러분 충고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친구.
Advice.
Advice.
아,
적으세요. Advice. Let me give you advice. 아, 됐어. 싫어. 하지 마. <laughs> No, no. Let me give you advice. 제가 충고 하나 할게요. 아, 듣기 싫어. Advice.
Advice.
사과는요?
에.
애플 죽는다.
Apologize.
아, 아하, 아하.
Apology.
아, 맞다, 맞다, 맞다.
Apolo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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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Apology accept.
Apology accept.
Apology.
Apology accept 다음에 사과가 받아들여졌어. I'm so sorry. Apology accept. 이러는 거야. 사과 받아줄게. Apolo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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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vice. 부탁은요. Do
Do.
one a favor. 이거 부탁 들어주자는 말이에요. Favor가 삽니다. Favor. 봐봐.
Favor.
Would you do me a favor?
Would you do me a favor?
무슨 말일까? Would you do me a favor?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
어, 요즘 응했어. 오케이. 자, 축하는 뭐죠, 영어로?
그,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살짝 잠깐만.
Congratulations. 개길죠?
네.
네.
Congratulate. Congratulate. 축하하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그래서 have advice, apology, favor,
Advice, apology, favor,
Favor.
congratulation. 거절은요?
congratulation.
어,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뭐였지?
Re
리, 이, 어,
거절을 영어로 no.
너.
No.
Refuse 뭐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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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Refusal, rejection, rejection.
Refusal, rejection,
Reject,
rejection,
이렇게 보여야 돼. Rejection,
reject,
rejection,
refusal.
refuse.
refusal,
나랑 결혼해 줄래?
아니요.
그러니까 봐. Refusal. 그죠?
refusal,
Refuse.
자, 갑니다. 그 다음에 미술 수업에 대해 언급하지 않은 거 잘 기억하세요. 수강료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 보통 요금을 요금을 한 세 가지로 우리가 추려볼 수 있어. 제일 많이 쓰는 게 charge, 뭐 charge.
charge,
Church.
미국에서 많이 쓰죠. Charge. 또 많이 쓰는 게 fee. 따라봐. Taxi fee.
Taxi fee.
taxi fee,
Taxi fee.
Taxi.
Entrance fee 뭐야? Entrance fee.
entrance fee.
음,
내가 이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여러분 놀이동산 가면 이 entrance fee 일단 내고 들어가죠.
그 입장권
맞아. 입장료. 입장료 따로 있고 놀이기구는 자유이용권 따로 있잖아.
그 놀이기구상
이렇게 사기 아니야?
맞아요.
입장해야 볼 게 뭐 있어? 남 즐겁게 노는 거 쳐다보는 거밖에 안 되잖아.
앉아 신사
그리고 심지어 거기는 음식도 비싸.
그니까요.
자, entrance 입장 fee.
entrance
Airfare 해봐. Fare.
fare.
Fare 아니고요. Fare.
Fare
Airfare가 뭘까? Airfare.
airfare 공기돈.
어, 항공, 아,
공기돈, 오.
항공, 유.
항공료.
아,
항공료는 airfare.
공기돈이 뭔 말이야.
Taxi fee가 뭐야? Taxi fee.
택시비 택시비
택시비,
택시비. 그렇죠? Bus fare.
bus fare
버스
희한하죠? 택시는 fee고 버스는 fare고 air는 fare인 거야. 이거 뭐 무슨 차이가 있을까? 약간 그런 거 잘하는 이들은 그런 거 잘하잖아.
잠깐만.
팔 번 가볼까요? 여러분, 슬픔을 영어로 어떻게 해요?
세드
Sad.
네.
근데 명사가 있어요. Sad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sadness로 할 수도 있고. 어, 뭐라고? Sadness.
Sadness.
이게 슬픔이에요. 또 있어요. Sorrow.
서, 서, Sorrow.
Sorrow. 오. 자, 지루함 알죠? Bored고요. 수줍음은요? Shy. 자랑스러움은요? Proud. 명사를 빼버립시다. 그다음 실망스러운요? 이거 너무 중요하죠. Dis,
디, 디, 디서?
dis, disappointed.
Disappear.
But disappointed. 자, 쌤 얼굴을 보면서 생각하세요. Disappointed.
오.
통문장이고 단어가 다 씨, 다, 다, 다 안 되고 씨. Disappointed.
Disappoint.
Disappointed. Disappointed.
Disappoint.
Disappointed.
Disappoint.
Disappointed.
Disappointed.
네. 자, 쭉 뭐 됐고요. 어, 이런 거 대화를 듣고 무엇에 관한 것인가? 학교 축제는 영어로 페스티벌이겠죠? 그쵸? 등교 날짜. 학교 가다는 여러분 너무 쉽죠? Go to school인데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be back to school도 돼요. Back to school. 해봐. Back to school.
Back
Back to school이면 학교로 돌아가는 거죠. 또는 go back to school도 됩니다. 뭐 잘 모르겠어요. 뭐가 나오는지. 자, 교통수단 여러분 다 알죠? 이 subway입니다.
네.
쭉 가고 이제 십구 번 쪽 가볼까요? He likes running. 그는 달리기를 좋아한다. 그다음 이 번 It's sunny outside는 밖이 날이 좋다.
말
The apple juice, please. 사과 주스 주세요. Long time no see는요?
오랫동안.
오랜만이야. 그리고 오랫동안 못 봤으니까 오랜만이야. 근데 선생님은 이 표현을 많이 써. 실제 원어민하고 얘기할 때 It has been ages. 이거 쓰면서 It's been 이거 줄여가지고 원어민들끼리 이렇게 해봐. It's been ages.
It's been
여러분 age가 뭘로 알고 있어요?
그,
나이.
맞아. 나이나 시대예요. 그 이거 직역 있는 대로 해석하면 나이가 됐네. 시대가 됐어. 무슨 소리야, 병진아. 아, 영어 못하는 게 싫어. 예. 그죠?
네.
오랜만이야 뜻입니다. 뜻을 그렇게 너무 따질하지 마세요. 자, the chef is from Italy.
The chef is
요리사는 이탈리아 출신이다. 곤지롤라.
이탈리아가 누구지?
그 다음에 뭐 딴 거는 여러분 여기서 it takes three hours 할 때 it take 무슨 뜻인 줄 알아?
아, 이탈리아 요리사.
시간이 걸리다는 말이에요.
어허.
그 it takes three hours 하면 세 시간이 걸리다.
걸리다.
어, 엄청난 노래 가사 말이죠. You are not alone.
응.
넌 혼자가 아니야.
아하.
넌 혼자가 아니야. 뭐라고? You are not alone. 따! 따!
예?
<laughs> There is a bus stop nearby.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근처에?
뭐, 서로 너무 달라요. 자, 이제 쭉쭉쭉 뭐 이거 잘 보세요. 어떤 직업인지, 주말에 할 일 쭉쭉쭉쭉. 오케이. 아, 여기서 여러분 그때 우리 사라님께서 틀리셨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 지금 출발을 여기서 합니다.
네.
그렇죠? 해봐. Go straight.
Go straight.
Go straight.
Turn left.
Turn right.
Turn right.
Turn right.
Turn right.
Turn right.
Go two blocks.
Go two block.
Go to
Go one block.
Go
Go one block.
Go one block이 뭐야?
one block. 한, 그 한 칸.
그치? 이 한 칸이 블럭이죠. Go one block and turn right 이러면 되죠. 이래 되죠.
네.
그러면 on your left
On your left.
On your left.
뭐야? 너의 왼쪽에 있다.
왼쪽에.
On your right
On
On your right.
너의 오른쪽에 있다.
your right.
알겠죠? 아니면 it's between
That's
It's between.
the library and the shoe store죠.
between.
근데 go straight. Go straight one block.
Go straight one block.
Go straight.
Turn left.
Turn left.
Turn lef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무슨 말이야? 오른쪽에 있다. It's on your left.
Left.
It's left.
It's next to the
Next.
Next to bank.
bank.
The bank.
아, 이거 아니야. 뭐 go block, one block 할 필요 없네요. 이러면 go two blocks
Go two
Go to.
straight.
block. Straight.
Turn left.
Turn right.
Left.
It's on your right.
On your.
It's on your right.
그쵸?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래서 모양을 몸을 어떻게 해요? 틀어야 돼요. 그쵸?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너가 그러니까 이거를 그때 세라도 틀린 게 몸을 트는 게 상상을 못 하는 거야. 자, 여기 있어. 이등이야.
그리고 저기
알겠죠? 이 가방 맸어.
어허.
가방 맨 거야. 아, 저 위에서 본 거구나.
이게, 이게 톡 튀는 거 뭐야 이거? 어, 톡 튀는 거 뭐야?
아, 머리였구나.
얼굴인 줄 알았어.
톡 튀는 거 뭐야 이거? 신발.
음, 아하.
신발.
이거 백팩. 그쵸?
아,
오, 그래서 어떻게 해봐. Go one block.
<laughs> 몰라.
Go
One block. 올라갔다. 딴딴딴딴딴딴. 그러면 turn right.
turn right.
Right.
오.
오, 이랬어. 살 빠졌어.
찍는 거 살 빠진 게
갑자기 강제 다이어트 되나? 그래서 이게 회전해야 되는데 회전이 안 되네요.
괜찮아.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면 되죠. 어, 된다.
오, 저거.
딴딴딴딴 이렇죠? 이러면 어떻게 해봐? Turn right.
Turn right.
Turn right.
그럼 어떻게? 이렇게 하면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right.
It's on
It's on your
얘는요.
your right.
다시 go two blocks. 딴딴딴딴딴딴 turn left.
turn.
Turn right.
자, 우리 post office 어디 있어요? It's on your left.
It's on
It's on your left.
이 방향을 알겠죠?
your left. 네.
이렇게 여러분 하셔야 돼요. 네. 자, 한번 들어. 소리 내고 읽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hello student.
Hello, student.
Hello, student.
This is
There
This
your art teacher.
is
your art
아, 이건 this is는 이것이라는 뜻이 아니고 여러분의 수학 선생님, 아, 미술 선생님입니다.
artist.
우리 통화할 때도 this is David 할 때 무슨 말일까 이거는 통화 중에
뭐 모두
저는 데이비드입니다.
제가 데이빗인데요. 또는 여기다가 this is David speaking 이라기도 해요.
음,
그러면 통화하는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없으니 뭐로만 판단할 수 있죠?
목소리.
목소리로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 David입니다 라고 할 때 This is David speaking이에요. 그래서 this is는 뭐 이것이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의 미술 선생님 조 스미스예요. I opened, 저는 뭐야? 열었다, 개설했다.
여,
뭐를? A new after school art class니까 after school.
반가워.
예, 맞아요. 방과 후 미술 수업을 개설했어요. 응, 아니야. I'll, 이거 it'll start 뭐 it'll start. 이것은 시작할 것이다. 그쵸? 언제? It'll start next week. 이거 읽을 때 원어민은 뭐라고 해요? It will start 할까요? It'll start.
일,
자, 쌤 보세요.
일사,
It'll start.
열 살,
일팔,
자, 우리 won't를 어떻게 읽는 게 최고 좋다고 했죠?
음,
우왕이죠, 우왕. 해봐.
우엉,
Won't.
원,
원,
우왕 할 거예요. Won't.
응,
원,
오, 잘했어요. Won't.
응,
그렇죠. Won't. 하지 않을 것이다. It'll start next week. 다음 주부터 이 수업 시작될 거예요. It's from three p m to five p m. 오후 세 시에서부터 다섯 시까지예요. Every Wednesday니까 매주 수요일마다. You must, 여러분 must는 알죠?
네,
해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해야 된다? You must bring water. 뭘 가져와야 된대? 물 가져와라.
물을
아유, 물이 <laughs> 물 컬러가 뭐야? Watercolors.
감,
물감. 물감을 들고 와야 된다. 끝까지 읽어, 선생아. 네. 물감. 그리고 brushes.
brush, 붓,
붓 가져야 돼. The classroom. 자, 그 미술 수업 있을 학, 뭐야, 교실은요, is room three oh two. 해봐. three oh two.
trail,
three oh
삼백이 호실이라고 읽지만, 우리는 그렇지만 영어는 three oh two.
네,
three oh two. 제로를 어떻게 읽어야 돼?
오,
오,
오라 읽어야 돼. three oh two.
three,
자, 어, 이든이 호텔에 가서 호텔 방 번호가 이래요.
네,
<laughs> 방 번호가
와,
와,
어떻게?
백이십칠?
그 이거 그래 십이만을 어떻게? one hundred twenty 어, one hundred twenty thousand four hundred forty-four 하면 뭐라고 방 이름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one two zero four four five.
원,
원,
아, 뭐 십, 백, 천이백 층인가요? 이럴 때도 어떻게 해봐? one two zero four four five 해도 되지만 one two zero.
원,
예, 그래서 오라 읽으면 돼요.
one, two, oh,
자, 쓰리오투다 on the third floor. Third floor가 몇 층이죠?
세, 삼 층,
예, 삼 층이에요. Third가 세 번째잖아요. 삼 층에 있는 쓰리오투다. Hope만 바란다. To see 보기를 hope to see 뭐야?
up
보기를 바란다 너희들을 거기서. 수강 인원 제로.
Uh, you don't like art. 너희들은 미술 싫어하는구나. 자, 여러분 뭐야? 언급하지 않은 거.
수업료.
어? 수업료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 그, 이,
Fee 또는 뭐야? Charge.
sure.
여러분 천기누설.
네.
수업료, 수강료를 뭐라는 자료?
수업.
특히 등록금, 학교 등록금.
이거 진짜 들어봤네.
Tuition.
아, tuition,
봐봐, tuition, tuition.
Tuition, tuition,
한국말 하면 tuition, tui, tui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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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ition.
tuition,
이게 바로 등록금을 뜻합니다. Tuition,
tuition.
tuition, tuition.
tuition. 자, 등록금 또는 수업료 언급 없고요. 구 번 갑니다. Sophie, what are you going to do?
Sophie, what are you going
응.
예, 원어민들은 What are you gonna do?
to
What are you gonna,
What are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you going to What are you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going
여러분, going to를 원어민은 어떻게 읽는다? 말한다? Gonna.
to gonna What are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그러니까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 뭐 할 거야? I am going to.
I'm going to
알죠? 하려고 한다는 뜻이지 go다라는 의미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오히려 뭐가 이 go shopping이 그런데 여러분 go shopping조차 가다는 뜻이 사실 없어요. 여러분 go shopping뿐만 아니라 go 다음에 ing, go 다음에 ing은 뭐야?
ing. 그
그냥 하러 가다 또 하다는 말이에요. 이든 go camping 무슨 말이에요?
Go 캠핑. 캠핑을 가다.
Go fishing,
낚시 가다.
go shopping, go hiking.
쇼핑하러 가다.
어, 그 등산,
땡! 아, 음,
등산 등산.
등산.
등산하다. 어, 괜찮네 이거. 그쵸? I'm going to 자체는 여러분 I'm going 자체에서 뭐 가다라는 의미가 없어요.
저막 같은
그냥 하러 하려고 하다라는 미래 미래. I'm going to go shopping. 나 쇼핑하러 갈 거야. For our tablet P C. 오, 아이패드 사나요? 갤럭시 탭 사나요? Xiaomi?
쉬어.
진짜
반값? With my parents. 부모님이랑 태블릿 피씨 사려고 할래. 그리고 어, 쇼핑하려고 그래. What's wrong with yours? 갑자기 뭐야?
갑자기
뭐가 문제냐? Yours가 이게 무슨 명사예요? 소유 대명사죠. Your tablet 피씨니까 원래 네가 뭐 하던 너가 원래 쓰던 태블릿 피씨가 무슨 문제니? 라니까 뭐라고 하대요?
쓰레기야.
It stopped working.
It stopped working.
Stopped working 무슨 말이에요?
안 움직여.
그, 그렇죠.
안 켜져.
작동을 하지 않아. 좋아요. Oh, my arms doesn't work.
아!
아?
팔이 어 말을 안 들어?
아? 마. 그럼 말이 안 듣는다. 그래서 my brain doesn't work. 뭐야?
My brain doesn't
My brain doesn't work.
어,
work.
내 뇌가 말을 아.
뇌가 작동을 안 해.
사고가 멈췄어.
I need
I need
I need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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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대명사. 나는 하나가 필요하다. 저 하나를 뜻하는 건 I need one tablet P C. 그렇죠? 나는 tablet 피씨 하나 필요하다.
C.
뭐 하려고? 온라인 classes만.
어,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기 위해. 뭘까요?
누가 봐도 구랐네.
이거 약간 레드 버튼 보고 싶은 거 아니야?
어.
헐.
어?
오.
반대인가요?
그걸
아, 이건가? <laughs> You can borrow 뭐야?
요.
A tablet P C. 이제 얘가 뭐라 그래?
음, 세운
분위기 파악을 못 하는구나. 야, 너 학교에서 빌릴 수 있잖아. 굳이 왜 살려고 그래?
헐.
아.
얘는 게임을 목적으로 하는 것 같기도 한데.
까비.
와.
Really? 진짜? I call the school. 어, 그래도 치, 착한 친구네요. 나 학교에 전화할게.
착한
And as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물어볼게. Thanks. 고마워. 여자가 대화 후에 할 일은 뭐죠? 첫 번째 일. 그래도 남자 무시하고 어쨌든 <laughs> 쇼핑몰 간다. 학교에 전화해서 뭐 문의한다. 답은 당연히 나오죠.
일,
<laughs> 일 번이라고요? 학교에 문의하겠죠.
이.
네, 사고 학교 패드 부수고 다른 패드 사러 간.
네, 잘했어요.
이러네.
자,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How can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i, I need to send. 나는 뭐 할 필요가 있다? Need to는 여러분 알겠죠? Need to 동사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근데 사실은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한국 사람들 말하지 않죠? 어떻게 얘기해요? 우리나라 사람이 어, 제가 이것을 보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요.
뭐라고 간단하게 얘기해요?
보내야 돼요.
해야 한다. 그렇죠. 그래서 need가 그냥 해야 한다라고 하면 딱 좋아. 딱 좋아. I need to send. Send가 뭐예요?
보내다.
여러분, 특히 세라 지난 시간에 했죠. 이어 어, 뭐야? 사형식 수여동사. You kids? 있전.
이점.
엄만사구 문요.
엄마한테 아니.
Send는 있전입니다. 있어서 전달한,
전해서.
전달하다.
그래서 to가 온 거죠.
아하.
아,
이런 패키지 뭐야? 패키지.
팩.
이게 소포, 포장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뭐야? 포장을 보내진 않겠죠? 뭘 보낼 거야?
소포.
소포를 어디로? 세종이니까 어떻게?
우체국.
우리나라 세종시로 얘기하겠죠.
아.
자, what's in it 뭐야? 그것 안에 what's in it? What is in it? 안에 무엇이 들었죠?
안에 들었죠.
Books, 책.
북, 책.
책이요.
Write the name, 이름 쓰시고요. And address. Address 주소입니다. Right here, 바로 여기 on the box. 여기 네모칸에 주소와 이름 꼭 적어주시고. 오케이. When, 언제 will it, 이것은 arrive 할 거예요. 여러분 arrive 알죠? 공항에서도 쓰는 단어지 않습니까? Arrive
Alright.
Alright.
뭐야? Arrive 도착하다예요.
자,
이거 언제 도착할까요? 라니까 let me see. 제가 좀 볼게요. Within. 여러분 이 단어 처음 할 거예요. Within 삼 일 내에.
Within
여기 within은요 안에 어떤 기간이나 이런 걸 때 within 하면 안이라. 그러면 며칠 내에?
삼 일 내에 도착할 것이다.
삼 일 내에 뭐 할 거다? 뭐가요?
택소포가.
패키지. 예, 소포가 삼 일 내로 도착할 겁니다. 라고 합니다.
나 병원이라고 골랐을 거.
예. 이걸 병원이라고요? 예.
병원이라고요?
병원.
병원. 자, 십오 번 갑니다. Honey, 꿀.
아니.
올.
<laughs> Mike's birthday is next week.
어,
여보, 자기야, 마이크의 생일이 다음 주야. Right. 맞아요. We should buy. 우리는 사야 할 것 같아. A birthday present for him. 그를 위해. 그럼 마이크는 두 사람의
아들.
어, 에, 아, 에.
아들이겠죠. What about 뭐는 어때? A baseball cap. 야구 모자 cap 어때? He's really into baseball. 자, 봐. Into.
인티.
자, 어떤 사람이 I am into, she is into 이렇게 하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원래 into는 속으로, 안으로 말이야.
네.
근데 그는 또는 나는 그 어떤 것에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빠져있다.
맞아요. 땡땡에 푹 빠져 있다. 이든이 어느 날 여자를 여자애를 수업 시간에 데려오는 거야. 누구야? She's into me. 아, 얘 나한테 지금 She is into me. 나한테 푹 빠져있어. I'm into. 알겠니? 그래서 what are you into, Sarah? 자, he's really into baseball. 뭐야? 야구에 흠뻑 빠져 있어. 이제 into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He already 그는 이미 이미 자, 엄마는 어떻게 해? 쓸데없다 이거죠. 걔는 이미 a few 해봐. A few.
A few.
Some이란 말이야. Some. 몇 개 이미 가지고 있잖아.
갖고 있다.
야구 야구 모자.
How about baseball bat? 야구 방망이 어때? 어, That's a good idea.
어, 이거
좋은 생각이야. He will love it. 그는 좋아할 것 같아. Can you buy it for me? 나를 위해, 아, for him, 그를 위해 하나 사주겠어? Of course. 여러분, buy가 수여 동사죠.
네.
it전 엄만사고 중에 어디에 해야 됩니까?
엄마 사고.
엄만 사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For.
For.
아까 send는
있죠.
이전.
it전이기 때문에 to.
To.
buy는 엄만사이기 때문에 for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엄마.
아시겠죠? 오케이?